자, 다음 문제 봅니다. 자, 다음 그림 같이 3, 4 반지름 이렇게 주어져 있고 A가 기역부터 볼게요. 기역 A가 5이면 이게 만약에 5란 얘기잖아. 이게 5면 이 세변의 길이가 지금 3, 3, 4, 5니까 이게 직각삼각형이지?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그럼 얘가 지금 90도가 이렇게 돼버린다는 얘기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니? 그럼 너는 사인 90분의 5가 누구랑 같다? 2R이랑 같다는 얘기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 그럼 사인 90도가 얼마였어? 1이었잖아. 따라서 R은 이때는 얼마? 2분의 5. 그럼 기역은 맞게 되겠죠? 자, R이 4이면, 반지름이 4이면 A는 8 사인 A이다. 니은 보자. 자, 사인 A 봐야 되니까 이거 지우고 보자. 1번 했으니까 이거 지워놓으면 문제에서 R이 얼마라 그랬냐면 요게 4래. 맞니? 그럼 여기 지금 A일 거 아니야? 그럼 sin A분의 대변의 길이 A가 이 R인데 반지름이 4라 그랬으니까 네가 8이 된다는 얘기겠죠? 자, A 구하라는 얘기니까 양변에 sin A 곱해버리면 A는 얼마 되니? 8 sin A다. 너 그럼 8 sin A다. 니은도 참이 된다는 거 알아낼 수 있겠네요. 됐니? 자, 디귿 봅니다. 자, 디귿은 뭐가 나와 있냐면 A가 지금 어디랑 1과 루트 13 사이에 있대. A가 1과 루트 13 사이에 있다는 얘기는 지금 요게 지금 A야. 요게 A란 얘기잖아. A의 최대값은 60도이다. 그러면 요 A를 각 A를 이용해서 구해봅시다. 그럼 코사인 A는 맞니? 누가 돼야 돼? 2 곱하기 3 곱하기 4분의 3의 제곱 9, 4의 제곱 16, A의 제곱 네가 나온다는 얘기겠죠? 자, 이거 계산해 봤더니 얼마니? 3, 4, 12 곱하기 2, 24분의 얘가 지금 25 마이너스 A제곱이 된 거네. 맞니? 근데 A가 지금 어디 사이에 있어? 1과 루트 13 사이에 있으니까 여기서 A의 제곱은 그냥 모든 항 제곱하라는 얘기죠? 그럼 1 됐고 루트 13의 제곱이니까 얼마? 그냥 13이 된다는 거 알아낼 수 있겠죠?
자, 마이너스 a의 제곱은 얼마가 돼? 마이너스 a의 제곱은 모든 항에 마이너스를 곱했더니 이렇게 부등호 바뀌겠죠? 그 마이너스 13에서 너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그 다음에 25를 또 더해야 되겠네. 그럼 모든 항에 25를 더합시다. 그럼 여기다 25 더하란 얘기니까 25, 25, 25 더했더니 마이너스, 25 더 25 빼기 13이니까 12가 될 거고, 너는 25 마이너스 a제곱이 될 거고, 너는 25에서 1을 빼니까 24. 네가 된다는 거 알아낼 수 있겠죠? 무슨 말 이해가니? 자, 그 다음에 24로 또 나눠줘야 되네. 그럼 모든 항을 24로 나누면 양수니까 부등호 방향 안 바뀌죠? 그럼 나눠버리면 얘랑 얘랑 약분돼서 얼마 돼? 2분의 1 됐고, 자, 여기가 24분의 25 마이너스 a제곱이 된 거고, 이 약분해서 1이란 얘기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갑니까? 자, 그런데 봐. 지금 우리가 코사인 A를 지금 24분의 25 마이너스 a제곱. 그럼 요 값이 지금 코사인 A란 얘기죠? 됐습니까? 지금 따라서 코사인 A란 놈이 누구랑 누구 사이에 있는 거야? 아, 여기 등호 들어가야 되죠? 2분의 1보단 뭐가 되고 2분의 1보다는 크거나 같고 누구보단 작다. 1보단 작다는 얘기잖아. 이해 갔습니까? 그러면 얘들아, 코사인 A는 봐. 이 코사인, 이제 우리가 코사인 A의 최대값 물어봤는데 코사인 A란 놈은 2분의 1보다는 크거나 같고 1보다는 뭐가 된대? 작은 범위가 돼야 된대. 근데 이 A는 파이를 넘어갈 수 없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니? 내 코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내려갔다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그럼 코사인 A란 놈은 2분의 1에서부터 1 사이에 있대. 그럼 2분의 1이면 어디 있냐면 요게 1이잖아. 그럼 2분의 1이면 어디에 있어야 되냐면 요 사이에 있다는 얘기죠. 요게 2분의 1일 거 아니야. 그럼 이 사이에 존재하는데 이 A란 놈은 어디를 넘어갈 수 없어? 파이를 넘어갈 수 없죠? 그럼 봐. 요게 파이잖아. 요게 2분의 파이고. 됐니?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갔어요? 그럼 0에서부터 봐. 코사인 A는 파이를 넘어갈 수 없기 때문에 될 수 있는 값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밖에 안 되냐면 <clears throat> 1보다는 작고 2분의 1 사이에 있으려면 1은 등호가 안 들어가 있고 지금 얘는 등호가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요 범위에만 존재하게 된다는 얘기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
이해 가죠? 그러면 파이 중에서 가장 큰 값은 지금 누가 돼야 되냐면 요 값이 이거일 때 x를 구하라는 얘기지? 그럼 코사인 몇 도가 2분의 1이야? 그치, 60도가 2분의 1이잖아. 그럼 얘가 60도가 돼야 된다고. 이해하니? 그럼 A가 가질 수 있는 각이 이 범위에서 A가 가질 수 있는 각이 0도보단 커야 되고 얼마보단? 60도보단 작거나 같단 얘기잖아. 따라서 최대값은 60도란 얘기지. 그럼 너는 디귿도 맞겠네. 됐죠?